다시 한번 명지대학교 왼쪽에서의 공격은 블로킹에 막힙니다.
네, 박창성.
받아내고 이번엔 오른쪽에서 박창성, 임재영. 이번엔 오른쪽 박창성.
굉장히 좋은 공격 나왔습니다.
네, 곧바로 한양대학교 찬스. 오른쪽에서
부족한 면이 보이지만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오른쪽에서의 공격 박창성이 성공을 합니다.
어, 박창성.
자, 한양대 공격 박창성이 가볍게 성공을 합니다.
아, 박창성.
그래서 서브는 안정적으로 들어왔고요. 오른쪽에서 박창성입니다.
박창성. 오, 좋아요.
다시 한번 왼쪽에서의 공격은 성공을 하는 한양대학교 박창성. 살려내는 한양대학교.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박창성입니다. 공격에 성공합니다. 수비에 성공하는 한양대학교. 다시 한번 박창성입니다. 박창성의 공격 성공.
네. 박창성 서브까지 에이스입니다.
아,
박창성 서브 에이스.
두 점차 달아나는 한양대학교. 그리고 손준영의 공격은 블락에 막힙니다.
표정도 자신감이 참 보이죠. 빨리 공격을 하고 싶은 표정인데요.
네.
박창성 다시 한번 강하게 들어갑니다.
아.
자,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박창성 두 번 연속 에이스.